안녕하세요, 가리비입니다. 제가 보통은 도적을 하는데 길드원 중에서 한 분이 야만용사 세팅을 맞춰주셨어요. 풀로 다 맞춘 거는 아니지만 가지고 있는 것 중에서 샤코라든가 티리엘, 그리고 별없는 하늘의 반지, 별반지라고 하죠 보통. 이렇게는 원래 갖고 있던 거고요. 목걸이, 그리고 한쪽 반지, 장갑, 바지, 신발, 나머지 또 양손검, 양손 둔기죠. 철퇴하고 양손도끼, 그리고 한손검, 이렇게 베는 걸로 이렇게 다 맞춰주셔서, 물론 이제 당금질은 제가 한 거지만 기본적인 옵션 붙어 있는 것들, 이렇게 1업픽짜리지만 그래도 맞춰서 주셨어요. 그리고 나서 그 전에 이제 악몽 같은 경우는 좀 100단까지는 클리어를 했고요.
어쨌거나 그다음에 동기파괴
나락은 현재 97단계까지 갔어요. 100단계를 갔다가 실패를 했거든요. 이게 보스가 확실히 세더라고요. 97단계하고 100단계하고 차이가 엄청나는 것 같아요. 조금 더 캐릭터에 익숙해진 다음에 그 다음에 도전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.